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상대 세다 이번에. 겁나 센데? 야타 야타 애쉬. 야 뒤에 레킹볼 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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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킹 개피. 까비. 정면 한번 찍어드릴게요. 1, 2, 3. 다 찍었어. 싹 다 개피 싹 다 개피 싹 다 개피. 아 아깝다.
치유의 물.
이거 제가 비빌게요.
영웅 죽지 않아요.
아 아깝다.
의사가 필요한가요?
뭐야 콤보 씨발.
나이스 겐지 컷. 나이스 메르시 컷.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. 나이스. 메르시 개피. 나이스. 시그마 시그마. 나이스. 한번 백도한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그 야타한테 1 봐주세요.
야타 야타 정면에 야타. 야타 나이스. 시그마 시그마까지 시그마까지. 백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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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. 아이고. 여기 다 가뒀어 다 가뒀어 다 가뒀어.
얘네 수면 뺐다. 얘네 제 용감 온다. 너 좀 뺏어 해보자.
거점 홀딩 내가 계속 할게. 아 수면 없는데.
어? 이건 내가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. 무엇이?
얘네 라자한테 오겠다.
살려주지 좀. 아
아나 혼자, 아나 혼자. 우리
아나 개피, 아나 반피.
내가 혼내줄게.
잡을 수 있어?
야, 다 있네. 네,
아씨.
자, 아, 버리자.
와.
시그마 본다. 오케이.
나이스. 이 판 금량 찍으면은 방종할게요. 오케이? 아, 슈발. 아, 슈발. 그만 지우세. 아, 어디 갔어? 나이스. 야, 이거. 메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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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 메르시 개피인데. 와, 무슨 반응 속도가? 잡고 말겠어, 쪼낙. 오케이, 드디어 잡았고. 아나 가뒀다. 아나 가뒀다, 여기. 이쪽에 아나. 나이스. 어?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 공격해요.
메시 반피. 와! <laughs> 나이스! <laughs> 이거지! <laughs> 우후! <laughs> 어?
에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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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있나 본데?
잘 막았다 그래도.
안녕하세요.
뺄게 뺄게 뺄게. 저 괜찮아.
야!
어, 뭐야?
아! <laughs> 미안, 미안. 민나, 민나. 공상태에서 붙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다. 미안하다. 밀어줄게 저거. 아, 메인. 야, 정면에 야타 있는데 이거 못 보나?
이거 입구 막자, 입구 막자. 헤드 약타, 헤드 약타. 1배, 1배, 1배.
걔가 형이랑 놀자는겨?
나이스, GG.
아, 이 포에서 근데 막았는데 C9 난 거 진짜. 오케이, 이거 뭐 C9만 안 나면 되겠다. 2층 가야겠다 라는 말을 그냥 귀찮아서 안 했거든요. C9만 조심하세요 라고 말하려 했는데.
와, 이번 승리에 거신 분들 대박 났다. 축하드립니다.